자, 찾아라입니다. 이곳은 충남대학교 정문 길 건너편 5분 거리 위치고요. 이 부근에 오피스텔형 원룸이 나와 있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피스텔 분위기인데 분리형이에요. 오피스텔은 대부분이 오픈형인데 이 집은 분리형입니다. 감각적인 신발장이 저희를 반겨주네요. 물살은 뭐 뚫어버리겠다는 기세예요. 2구 인덕션, 후드는 아직 작동을 안 하네요. 뭐 되겠죠. 자, 깔끔한 화장실인데 해바라기 샤워기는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내부 잘 보셔야 되는 게 세탁기 같은 게 하나가 더 있죠. 좀 전에 있었는데. 그렇습니다. 건조기예요. 예. 또 보셔야 되는 게 냉장고 같은 게 하나 살짝 보였죠. 그렇습니다. 스타일러예요. 자, 건조기와 스타일러가 옵션으로 들어있는 이 오피스텔 풍의 원룸. 자, 베란다 있나요? 아니네요. 예, 창이에요. 자, 그렇게 해서 이 집이 얼마냐? 보증금 4천에 월세는 40입니다. 예, 잘못 들으신 거 아니에요. 보증금 4천에 월세 40. 아무리 저기 건조기 있고 스타일러 있어도 보증금 4천은 선 넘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뭐 신축급, 리모델링급 월세, 원룸 전세 8, 9천 부를 때부터 선 넘은 지 한참 됐어요. 예. 부동산 시장, 이거 전월세 시장 뭐 선 넘은 지 오래됐습니다. 이분들도 그거 따라가시는 거예요. 왜냐? 대출을 안 내. 대출이 안 나와. 아무튼 이래저래 그런 시장이니까 잘 구하시는 분들 잘 생각하고 잘 접근하셨으면 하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, 다른 방으로 또 찾아뵐게요.